많거든요. 그 집에서 갖고 오는 건데, 자, 요렇게 그냥 입어도 예뻐. 자, 아까랑 또 느낌 다르죠? 자, 요거 요렇게. 자, 위에 꽃자켓 칠만 구천 원. 어, 현주 언니 어서오세요.
티 삼, 티 삼구요.
티셔츠 삼만 구천 원. 바니티 삼만 구천 원이에요, 요거. 자, 바지는 사만 오천 원. 맞, 맞죠? 자, 요렇게.
네, 맞아요.
어, 요것도 지금 자켓 홀로리알부리 해가지고 지금부터 입기 좋아요. 자, 요렇게 안에 캐릭터 요렇게 같이 입어도 예뻐요. 어, 청포도에 어서 있어. 어, 지금 티셔츠 구육 언니 이거는 팔십팔까지 싹 가능. 어, 사이즈 좋아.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거 사이즈 걱정 안 해도 돼요. 구육 언니. 어, 사이즈 좋아요. 엄청. 색깔 두 가지인데.
저 트위드 운동화 아이보리 맞죠? 네.
예, 아니요, 아니요.
저 블루예요?
블루예요, 블루. 자, 요렇게. 아이보리도 예쁘죠? 어, 구급 가능해요, 언니. 순이 맘이 언니. 엄청 사이즈 좋아요. 어, 자켓 예쁘죠, 언니들. 음. 자, 색깔 요렇게 있어요, 언니들. 사이즈 요거 티셔츠도 사이즈 보세요. 이까지. 요 티셔츠도 사이즈 좋고, 어, 엄청 사이즈는 언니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보시면은, 자, 요거 삼만 구천 원. 원단도 엄청 좋아. 음, 좋고, 꽃자켓 칠만 구천 원이에요. 언니 진짜 많이 안 받았어요. 어, 원단, 여기 또 엄청 고퀄이거든요, 언니들. 음. 자, 이런 자켓 언니들 색감도 어, 잘 없을 뿐더러 칠만 구천 원에 못 사세요, 진짜로. 음, 자, 요렇게 요 색도 예뻐요. 요 색은 요 이쁘죠? 요 색은 조금 더 길어. 자, 요렇게 언니들 크다고 하신 언니들은 요렇게 배 안으로 넣어 입으시면 돼요. 저도 커요. 큰데 저는 요런 식으로 입으면 안 커 보여요, 언니들. 자, 요거 다 내면은 크죠? 커요. 사이즈가 요즘은 다 루즈 핏이고 사이즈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어, 수연 언니 알겠어요, 언니. 안 헷갈리고 잘 보내드릴게요. 어, 수연 언니 그 주소랑 상품, 어, 어, 예, 실장 요가하기 때문에 언니, 어, 잘 할 거예요.
아, 그럼요.
자, 요렇게. 자, 위에 꽃자켓 칠만 구천 원, 티셔츠 삼만 구천 원. 아우, 또 나왔어, 또. 어. 잠시만요, 언니. 아유, 요즘 뭐, 뭐, 이건 뭘 자꾸 하루에 한 번씩 꼭!